안녕하십니까. 저는 금산 산림문화타운 내 목재문화체험장에서 체험 강사로 근무하고 있는 유금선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접이식 탁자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접이식 탁자의 특징은 누구나 쉽게 다리를 접을 수가 있어서 쉽게 아무데나 보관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. 탁자를 만들 수 있는 나무 종류는 레드 파인이라고 주로 추운 지방에서 자라는 유럽산 나무입니다. 이 나무는 수입품으로 매우 단단하고 추운 지방에서 자라기 때문에 내수성이 아주 단단합니다. 왜 레드 파인이냐? 이 나무가 자세히 보시면 약간 붉은빛이 난다고 해서 레드 파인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접이식 탁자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저희가 보내준 박스를 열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들어있을 텐데요. 여기서 혹시라도 물건이 하나씩 빠졌을 수 있으니까 선생님하고 같이 확인해 보는 시간을 한번 갖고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프레임에 들어갈 나무 긴 막대 두 개하고 이렇게 작은 막대 두 개, 총 네 개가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다리, 양쪽 다리 네 개씩 하고 이 다리에 지탱해 줄 수 있는 보조막대 두 개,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큰 상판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나무 구성이 다 되어 있으면 여기에 들어가는 제품이, 여기는 나무를 갈 수 있는 나무 사포이고요. 그 다음에 피스가 검정색 피스하고 노란 피스 두 봉지가 들어있을 테고요. 그리고 이제 상판과 다리를 연결할 수 있는 볼트가 또 한 봉지 들어있을 거예요. 그리고 얘네들을 조립할 수 있는 이제 공구를 간단하게 마지막으로 설명하고 조립하도록 할게요. 가정집에서 아마 하나씩은 다 있을 거예요. 전동 드릴하고, 전동 드릴이 없으면 그냥 이런 십자 드라이버만 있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런 줄자, 줄자 정도, 뭐 이런 직각자가 있으면 더 편하고요. 직각자가 없으면 줄자만 있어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연필, 간단하게 연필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본드, 목공용 본드입니다. 저희가 아마 이걸 나눠줄 겁니다. 그리고 얘네 이제 혹시라도 이런 데 보면 구멍이 다 뚫려 있는데 혹시라도 구멍이 안 뚫려 있으면 이중 길이라고 하는 비트인데 철물점에서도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. 이거 얼마 안 하니까 혹시라도 모르니까 이런 거 하나씩 있으면 구멍 뚫을 때 얘를 사용해서 뚫으면 나중에 피스 박기가 엄청 수월하고 편해집니다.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이 물티슈, 이제 먼지가 많이 나니까 물티슈를 맨 마지막에 이제 청소 한번 하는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다 준비가 됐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 탁자를 조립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선생님이 설명한 재료들하고 이런 부품들 다 확인하셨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포질을 할 텐데요. 이 사포질은 저희가 나눠준 나무 자세히 보시면 이런 모서리 같은 데는 좀 날카롭게 지금 가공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날카로운 부분만 사포질을 할 건데, 이제 이런 면은 사포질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오히려 지금 이 사포가 좀 거친 사포라 사포질을 하게 되면 기스가 나서 이 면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, 날카로운 부분만 전체적으로 뺑 돌아가면서 사포질을 할 겁니다. 이 사포질을 하는 게 최고 중요하니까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냥 대충대충 하시면 안 되고, 그렇다고 사포질 할 때 너무 세게 막 문지르면 안 됩니다. 그냥 부드럽게 아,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잡고 그냥 편안하니 살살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, 이런 식으로. 사포질 하실 때는 그냥 아까 네 이런 식으로 잡고 서서히 한 번씩 슥슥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손으로 한번 만져봐서 거칠한 부분이 없으면 돌려서 이런 모서리 부분, 특히 모서리 부분은 좀 신경 쓰셔야 돼요. 이렇게 살짝 해주시고, 모서리 됐으면 또 다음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계속 해주시면, 그래서 여기 모서리 부분도 주시고, 이제 여기 한 바퀴 돌았으면 이제 마무리 져주시고, 그 한쪽 면을 했으면, 한쪽 각을 했으면 뒤집어서 또 반대쪽 면도 똑같은 방법으로 같이 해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 돌으면 이제 모서리까지 마무리 지어주시고, 그리고 이 물티슈로 한번 나무 가루 많이 나오니까 한번 전체적으로 잘 닦아서, 그래서 물티슈로 마무리 깨끗이 닦아주시고, 그다음에 안쪽에다가 놓고, 상판이 사포질 끝났으면 나머지 다리발하고 프레임도 이제 사포질을 같이 해주셔야 되는데요. 굳이 이 프레임 같은 경우는 양쪽 면을 다 안 하셔도, 사포질을 다 안 하셔도 됩니다. 구멍이 없는 부분, 이 부분은 굳이 사포질을 안 하셔도 됩니다. 왜 사포질을 안 해도 되냐면은 얘가 나중에 조립을 할 때 이 구멍이 없는 부분이 이 상판하고 딱 붙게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 부분은 굳이 사포질을 안 해도 손이 갈 일이 없기 때문에 굳이 사포질을 안 하셔도 됩니다. 이제 사포질을 다 했으면 본격적으로 조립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 조립하는 순서는 먼저 긴 막대 두 개하고 그다음에 짧은 막대 두 개 조립을 할 건데요. 그리고 주의사항은 지금 이 긴 막대 보면 옆에 양 끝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. 이게 두 개. 그 부분이 바깥쪽으로 가게, 바깥쪽으로 오게 놓고, 얘도 똑같이 구멍 뚫린 부분이 바깥쪽으로 가고, 그 다음에 얘, 얘 두 개가, 그리고 여기 구멍 밑에 뚫린 게 항상 밑면으로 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해서 조립을 할 건데요. 먼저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이런 노란 피스못, 이 피스못을 이제 박을 건데요. 피스못을 먼저 반 정도, 이 정도 양쪽에 박아 놓고 하시면 훨씬 편합니다. 그래서 반대편 쪽으로 못이 안 나올 정도만 박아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박았으면 반대편 것도 똑같이.
아, 그리고 전동드릴 사용하실 때 한 번에 계속 누르고 계시면 박기 힘듭니다. 까딱까딱 한 번씩만 천천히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쓸 박아놓으면, 원래는 여기 지금 목공용 본드가 있는데 본드를 좀 바르고 해야 되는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오늘 이 시간에는 저 선생님은 본드 칠을 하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면에다가 본드를 살짝만 바르시고 조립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 항상 조립하실 때는 면이 정확하게 맞아야 돼요. 이 나무하고 이 나무하고 면이 정확하게 맞아야지, 나중에 안 맞으면 나무 전체가, 상판 전체가 틀어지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춰서 이렇게 하면 움직일 겁니다, 이 나무가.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세워서 하는 게 훨씬 더 힘이 덜 들어갈 거예요. 그리고 옆에 누가 있으면 뭐 잡아도 상관없지만 없으면 이런 식으로 보조대를 세워서 박아도 됩니다. 한 번에 다 박지 말고 예, 이런 식으로 박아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해서 다 박았으면 올려놓고 똑같이 한쪽 면부터 정확하게 맞춘 후 이런 식으로 박으면 됩니다. 아, 지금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지금 한 가지 잘못된 게 있습니다. 이 부분이 세 개는 구멍이 다 보이는데 얘만 지금 구멍이 안 보이죠. 구멍이 지금 혼자만 이렇게 지금 따로 놀고 있어요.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잘못된 겁니다. 얘도, 얘도 마찬가지로 구멍 뚫는 것 같이 똑같이 이 한 군데로 다 모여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얘를 수정을 할 겁니다.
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한번 구멍 위치 확인하신 후, 여기 구멍 위치 확인하신 후 구멍이 밑으로 가게끔 세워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멍 위치가 다 한 군데로 보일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짰고요. 프레임 짰으면 이제 다리발을 조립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다리는 여기 피스못 박힐짜리 두 개, 나무 두 개하고 이 모양이 갈매기 모양이에요. 갈매기 날개 모양이니까 이 나무 하나. 그래서 두 개씩, 그리고 똑같이 지금 이 노란 긴 못은 이 프레임에 사용한 못이고요. 그리고 이 짧은 못은 여기 다리발 보조대에다가 사용할 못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박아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이 갈매기 모양 낸 거, 그래서 다리발에다 연결할 건데, 얘를 이 피스못 박은데 정중앙에다가 연결을 할 거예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연결하면 안 되겠죠. 모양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. 그러니까 이 면이 이 피스 박은 지금 해놓은데 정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게끔, 지금 저희가 가공을 해놓은 게 이 끝에서 이 피스못 정중앙까지 육 센티미터를 띄워놔서 구멍을 뚫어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 나무 두께가, 두께가 약 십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피스못 정중앙에서 반을 나누면 구 밀리미터 정도가 되잖아요. 그러면 이 연필로 줄자라든가 직각자를 이용해서 이 피스 면 말고 뒷면 쪽에다가 미리 치수를 재서 육 센티미터니까 육 센티미터 반에서 구 밀리미터 정도 표시해 놓으면 이런 식으로 줄을 그어 놓으면 나중에 조립하실 때 이 나무 끝선에다가 연필 표시해 놓은 데를 정확하게 맞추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면이 정확하게 맞으면 조립이 된 거고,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되면 지금 다리 한쪽 면은 조립이 다 된 상태고요. 이제 반대쪽 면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모든 다리는 지지대는 다 조립된 상태고요. 조립을 했으면 이제 아까 먼저 처음에 해놓은 이 프레임에다가 다리를 조립을 할 겁니다. 이 다리 모양은 이 갈매기 모양이 항상 마주 보게끔 해서 이런 식으로 놓고 다리는 이 하얗게 생긴 곳으로 고정을 시킬 겁니다. 긴 게 있고 이렇게 짧은 게 있어요. 이 긴 볼트를 바깥쪽에서 바깥 구멍에다 끼고, 그리고 맞추시면 이 작은 볼트는 다리 안쪽에서 조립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프레임 안쪽에서 서서히 집어넣으며 넣으면서 드라이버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 한쪽 면 했으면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조립을 하겠습니다.
얘를 너무 꽉 조이시면, 꽉 조여 볼게요. 꽉, 너무 꽉 조이면 얘가 접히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만 유연성 있게 살짝 조여주시면 이런 식으로 쉽게 폈다 접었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너무 빡빡하잖아요. 그러면 살짝 풀어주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접이식 다리는 다 조립이 된 상태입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상판에다가 다리를 접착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한번 하겠습니다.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최종적으로 여기 구멍 뚫린 데에다가 피스 박고 조립을 할 건데요. 그 약간 이 지금 상판하고 프레임하고 딱 안 맞기 때문에 넓이를 재서 사백이 밀리미터, 이 프레임은 삼십육이 나오니까 정확하게 나눠서 긴 쪽도 마찬가지로 육백이, 오백팔십이 정확하게 나눴으면 양쪽 센치 정확하게 맞췄으면 사각에다가 연필로 이렇게 살짝 표시를 해 주십시오.
이런 식으로 표시해주고, 측도 똑같이, 그리고 뒷면도 똑같이 해주시고, 그리고 여기 지금 목공 본드가 있습니다. 그냥 피스만 박으면 나중에 조금씩 소리도 나고 접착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목공 본드를 사용해서 붙일 건데요. 여기 구멍이 뚫린 부분은 나중에 피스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본드는 이 뒷면 구멍이 없는 부분에다가 본드칠을 조금 해서 전체적으로 다 해서 손으로 살짝 펴서 바르는 게 최고 좋아요, 원래는. 근데 굳이 손 좀 묻기 싶다 그러면은 뭐 이런 나무 옆에 있으면 나무로 살짝 문질러도 되고, 근데 저희는 지금 이 시간에는 본드를 사용 안 할 건데 가정집에서는 하실 때는 본드칠 조금만 해서 사각을 돌리신 다음에 그대로 아까 연필 표시한 부분, 그 부분에다 정확하게 얹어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피스를 박을 건데, 여기서는 피스 이제 이 긴 못 사용할 겁니다. 프레임에서 사용한 못인데 이제 이 못으로 상판에다가 박아서 연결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얘 할 때는 밑에 지금 본드칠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자꾸 움직이실 거예요. 그러니까 손으로 한 손 잡고 꽉 누르신 다음에 이 정도로 계속 이쪽에 쓰면 일단은 반대쪽, 반대쪽에다가 먼저 하나 박고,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구멍도 전부 이런 식으로 똑같이 박아주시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피스를 다 박고 이제 고정을 다 한 상태입니다. 지금 이제 전체적인 공정은 다 끝난 상태예요. 그래서 다리를 한번 펴 보시면, 그래서 한번 세워 보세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오일 마감을 할 겁니다. 이거 지금 이제 오일 마감을 할 건데, 오일 마감 하기 전에 먼지, 먼지 한번 싹 제거해 주신 다음에 오일 작업 들어갈 거예요. 지금까지 이제 접이식 탁자를 다 조립을 마친 상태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오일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이 테이블은 오일칠을 전체적으로 다 한번 해놓은 상태입니다. 근데 오일 작업은 나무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은 상판에다가 혹시라도 뭐 이물질 같은 거, 김치국물이나 뭐 이런 거 떨어졌을 때 나무 속으로 빨아들이지 않게끔 오일칠을 해주면 뭐 손에 뭐 땀이 묻어서 이렇게 문질러도 때가 안 타고 오래 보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일 마감을 하는 거니까, 여러분들도 오일 마감을 최소한 삼 회 이상은 해주셔야 됩니다. 처음 먼저 하시고 난 다음에 한 하루나 이틀 그늘에서 말리시고 세 번 정도 해주시면 아마 사용하시는데 아무 문제 없을 겁니다. 아마 물을 오일 다 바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물을 한번 탁상에다 한번 부어보세요. 그러면 물이 나무에 스며들지 않고 물방울이 그대로 아마 맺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완벽하게 오일 마감이 된 겁니다. 그러면 오일 작업을 마지막으로 잘 하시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